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예, 오늘은 이제 마지막 철거 날입니다. 이틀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. 오늘은 이제 두 번째 날, 이제 마지막 철거. 오늘은 제가 현장, 예, 현장 일용직, 네, 십삼만 원 받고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소장님이 일을 잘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사실 어제가 마지막이었는데 오늘까지 해서 어, 업무를 하게 됐습니다. 오늘 뭐 일정들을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, 네, 요거는 좀 안에 들어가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지가 너무 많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이게 제대로 이야기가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서 마지막 폐업에 대한 수순이라든가 방법들, 또 철거 일에 대한 그 느낌들, 느낌들 소감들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오늘 이제 두 번째 날이자 철거 마지막 날입니다. 이제 안에 있는 철거 공사들 원상복구가 오늘 이제 대부분 이제 종료가 되는데요. 어, 어제 꽤 많은 일을 했습니다. 지금 한 스물두 평 내부 공간인데, 어, 저까지 포함해서 다섯 분의 특전사들이 투입이 돼서 우당탕탕 또 전문 기술 있으신 분들 한꺼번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제 분량을 좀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나머지 작업들을 하게 되는데요. 어, 보시다시피 지금 여기에 어, 지금 두, 두 차가 나왔습니다. 두 차. 요게 지금 이제 두 번째 차에 한 절반 정도 차였고, 아마 조금 지나면은 이게 다 차가지고 나갈 것 같습니다. 어, 간판까지 좀 뜯어냅니다. 오늘 작업은 이제 오후에는 간판을 제거를 하게 되고요. 이 프랜차이즈 본사의 간판이 제거된 사진을 찍어서, 어, 이 사진을 보내줘야지 이 계약 관계가 이제 종료가 어, 됩니다. 로열티도 추가로 발생이 안 되고, 어, 일할 계산, 로열티는 일할 계산 해가지고 사용하지 않는 로열티 분에 대해서는 이 선납금 했던 부분을 다시 이 반환 받아서 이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간단히 뭐 철거 이틀째 공사, 철거 공사는 저는 되게 좀 쉽게 하고 있습니다. 바로 지금 일 층에서 여기 보면은 이게 건설 폐기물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거든요. 요걸 다 지금 깡으로 사람 인력으로 실어 날라야 됩니다. 날라서 이거 하는 작업들, 가슴 노동들은 제가 하게 될 것 같고요. 오늘 일정들 안에 들어가서 나머지 작업들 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티커 지금 붙어있는 것들도 오늘 다 제거를 할 생각입니다. 자, 안에 들어가서 간단하게 내용들 보내드리고, 저녁 시간이 되면은 저녁 시간이 되면은 어, 여기 지금 이제 거의 이제 분위기 달라지겠죠. 오후 시간 되면 달라질 것 같습니다. 자, 철거 현장은 먼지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. 이 시멘트 가루 소리가 잘 안 들리실 것 같은데요. 그냥 안 들리면 느낌으로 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제거되는 과정들 마-, 마무리 작업들을 하게 되고요. 이게 전동 그라인더를 통해 가지고 주방 다리인데 이걸 다 까서 이제 제가 다 쓸어 날라주죠. 자, 보시는 것처럼 <clears throat> 철거 현장은 먼지도 많고 또 위험합니다. 불꽃도 많고, 어, 마치 좀 전쟁, 전투 같은 현장이 어, 이 현장에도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이 생존 창업이 어, 자영업 업계의 치열한 생존 어, 경쟁, 뭐 생존 창업을 다루는 이야기라면 철거 현장에서도 또 다른 또 이, 이 삶의 어, 현장들이 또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아래 보면 좀 노란색 저기 철거하는 이 또 트럭이 보이는데요. 여기 삼 층에서도 어, 한 백 평 이상 되는 학원이 이 폐업을 해가지고 한 일주일째 이 철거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매장이 이렇게 높은 쪽, 예, 빌딩에 뭐 고층이면 어, 이런 비용들이 추가로 더 많이 들어갑니다. 왜냐하면 그 엘리베이터를 또 이용해야 되고 이 사람 인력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런 시간적인 것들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, 철거 비용도 많이 조금 이렇게 상승이 된다고 이야기를 하시네요. 어, 사실 뭐 이제 철거에 대한 이제 이야기들은 오늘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, 어, 진행하는 과정들, 내용들, 현장 분위기는 아마 여러분 보시면서 충분히 공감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저도 직접 몸으로 뛰다 보니까 아, 많이 배우고 또 몸이 조금 이제 어제 이틀 하다 보니까 안 해본 일을 하니 어, 몸이 조금 이제 그 근육통도 좀 있고 그러는데요. <clears throat> 남은 시간까지 마무리 잘 해가지고 어, 유종의 미 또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예. 그 야구가 투수가 글러브 캐치하는 것처럼 이렇게 받으셨네요. 어, 지금 이제 마지막 공정 이제 간판 철거하는 이 작업들 진행되고 있습니다. 아, 참 이제 이게, 이게 떨어져 나가면 사실상 이제 거의 뭐, 어, 닭갈비 사 년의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생명력이 거의 다 떨어지는 것 같고요. 어, 대부분 오전에 되게 좀 빡세게 공정들 되게 많이 진행을 해가지고 오후는 조금 이제 여유가 있게 좀 빨리 작업은 끝날 것 같습니다. 지금 마지막, 어, 간판 철거 작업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오늘 오전 중에 이렇게 많은, 예, 지금 이렇게 건설 폐기물들 이렇게 다 지금 날랐습니다. 생각보다 정말 많이 힘이 들었습니다. 이 철거하신 분들 노고가 많으시네요. 고생 많으시고 현장 일이고 먼지도 많고 또 위험한 일들이어서 어, 이게 또 좀 숙달이 되지 않으면 어, 또 저 사고가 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. 뭐 어떤 일이든지 돈 벌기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예, 마무리 작업들 더 진행을 해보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이제 예, 공사 다 완료가 됐습니다. 이 철거 공사도 완료되고 원상 복구도 완료, 완료가 됐습니다. 지금 카메라 좀 흔들리죠? 손이 좀 떨려서 그렇습니다. 이게 안 쓰던 근육들 몸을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좀 이제 삭신이 쑤신다고 해야죠. 이 근육통 온몸에 이게 좀 생기네요. 손도 지금 하도 무거운 거 많이 들고 날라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손도 조금 이렇게 약간 흔들립니다. 예, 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어, 이제 뭐 대단원에 막이 내렸습니다. 이제 철거 공사 다 완료하고, 어, 간판도 다 이제 뜯어서 이제 프랜차이즈 본사하고 이제 개마, 가맹 계약 관계도 종료가 됐습니다. 건물주께도 이제 연락을 드려서 이제 앞으로 이제 철거 과정에 남은 것들이 조금 있거든요. 이 철거 원상복구 됐다고 다, 어, 끝이 나는 건 아니고요. 어, 이 폐업 신고도 해야 되고 또 구청에 위생과에 또 영업 신고했던 것들, 면허 같은 것들 정지도 해야 되고, 어, 또 소득세라든가 부가세 뭐 이런 것들도 정산을 또 해, 해야 됩니다. 회계사무소 철거 원상복구가 끝이 아니네요. 이렇게 나머지까지도 깔끔하고 또 해야지 또 다른 일을 또 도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힘들긴 하네요. 이게 철거 일이 이제 일단 뭐 먼지도 뒤집어 쓰고 작업 환경이 좀 열악하죠. 예, 이게 철거하신 분들이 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고되고 힘든 일들 하셨던 우리 소장님들 또 직원분들, 어, 또 이 자리를 빌어서, 어, 또 감사하고 고마운 말씀 전합니다. 어, 철거 지원금도 또 신청을 했으니까, 어, 이제 그거 이제 정산하는 과정들도, 어, 카메라 또 담을 수 있으면 담아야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한 일곱 시 정도 됐고요. 어제 일을 많이 했고 오전에 일찍 나와서, 어, 좀 빡세게 했습니다. 예, 굉장히 이렇게, 야, 참 이게 일이 이게 맞네요. 그러니까 확실히 지금 창업보다 이 철거하고 이 폐업하는 게 훨씬 더 에너지 소비도 많이 되는 것 같고, 어, 육체적인 정신적인 그런 피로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이제 철거하고 좀 보람을 느낀 건 뭐냐면, 이 땀은 오늘 되게 많이 흘렸거든요. 오늘 좀 씻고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좀 괜찮은데 뭐 이렇게 했는데, 이 땀 흘리고 나서 오늘 또 소장님께서 일을 그래도 열심히 하신다고 사장님 오늘은 일당을, 어, 주셨어요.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하고 일당으로 십삼만 원. 네. 제가 생산시설이라든가 투자를 하지 않고 제 몸뚱아리로 어, 일을 해가지고 어, 십삼만 원에 이렇게 가치를 만들었다는데 굉장히 또 큰 의미가 있고 또 보람도 느껴집니다. 사실 몸은 좀 피곤하고 막 졸음이 막 좀 쏟아집니다. 오늘 바로 가서 바로 자야 될 것 같아요. 눈도 좀 이렇게 침침하니 그냥, 예, 피곤한데, 예, 마음은 또 이렇게 그 육체 노동의 그런 기쁨, 땀 흘리면서 얻는 그런 것들은 또 느껴집니다. 어, 스트레스도 사실 그 장사하시고 이렇게 할 때 그 받는 스트레스보다는 조금 덜한 것 같아요. 물론 다 어려움이 있겠죠. 어, 아무튼 뭐 이틀 동안 정말 의미 있는 시간 보냈고요. 어, 많은 분들이 또 응원도 해주시고 이 격려도 해주시고 또 철거를 또 앞두고 계시거나 또 폐업을 또 준비 중인 분들께서도 어, 좀 도움이 되셨다라는 이야기도 해주셔가지고 어, 저도 이 영상을 남기면서 좀 보람도 느낍니다. 아, 이 내일은 이제, 내일은 이제 서울에서 이 창풀티비 우리 한범구 대표님 내일 오시기로 했거든요. 오셔서 내일 뭐 인터뷰도 하고 또 저녁 겸 또 소주도 한 잔 이곳에서 할 것 같아요. 소주도 한 잔 하면서 또 자영업의 애환이라든가 또 미래의 먹거리, 먹고 살아야 될 이야기들, 그런 부분들도 함께 고민을 해보고 또 좋은 내용 있으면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손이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카메라가 흔들리고 있습니다. 손이 막 떨, 떨리고 있어요. 지금 막, 막 떨리고 있습니다. 예. 그러면 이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. 어, 그 영상들 보시면 이제 폐업하는 내용들 또 간판하는 내용들까지 담아놨으니까 또 참고해서 현장의 분위기들 여러분들 어, 익혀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생존 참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다들 고생하셨고요. 힘들지만 힘내시고요. 화이팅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